참고로 단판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혹시라도 한 번의 실수가 진짜 뼈가 존나 아파요. 조심하세요. 첫 번째 경기 포켓몬 스타디움 투에서 경기가 진행이 되고요. 왼쪽에 제롱스 선수는 잉클링, 그리고 피오라 포 SSBU, 어, 닉네임이 소드랩이죠. 소드랩 선수는 아이크입니다. 우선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잉클링이 베어로 좀 더 그 아이크의 후딜을 노려야 되는데, 아무래도 아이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후딜레이가 좀 길다 보니까 힘들 수, 아이크가 힘들 수도 있어요. 저, 저 후딜 같은 거를 이제 폭탄이나 아니면 잉클링의 베어 같은 걸 노리면 좋죠. 아니 뭐 어차피 뭐 디코도 참여하고 뭐, 뭐 다 참여하는 뭐, 뭐 난투 카톡방, 와 씨발 앞스매시, 앞스매시로 바로 먼저 킬랜 소드랩 선수. 어차피 뭐 디코도 참여하고 뭐 거기도 참여하고 그런데 뭐 영차가 무슨 상관이겠습니까? 축제합시다, 축제. 보시면은 지금 퍼센트 굉장히 얼리 킬 냈거든요. 잉클링 같은 경우에는 킬 내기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 좀 몰려있어요. 좀 굉장히 좀 짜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 롤러 실패. 맞고 nair 했지만 소드랩 선수 계속 압박 들어가고 있어요. 플랫폼 위에 있으면 잉클링이 좀 많이 불리하죠. 오, 앞스매시 차지로 날리고 <clears throat> 모으는 거 폭탄을 견제해주지만 맞진 않고요. 아래 스매시 요거 요거 반격해야죠. 아! 사거리 짧아요. 조금 아쉬워요. 한 삼 픽셀 모자랐어요 방금. 백삼십이 퍼센트 대 육십 퍼센트 위험합니다. 방금 fair 맞으면은 좀 위험할 수도 있었어요. 잉클링 같은 경우에 이제 ledge 상황에서 벗어나기가 조금 힘들 수도 있기 때문에 약간 복귀가 뻔하거든요. 롤러 이후에 위필살기로 복귀하는 게. 롤러 막힐 때마다 소리 질러주세요. 오, 위스매시 오에스로 잘 들어갔죠. 잉클링이 지금 현재 퍼센트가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아, 퍼센트가 너무 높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게임 존나 짜게, 진짜 개짜게 해야 돼요. 위필살기 복귀하고 위스매시 차지하지만 기상공격으로 잘 punish했죠? 잽 삼십 퍼센트 폭탄으로 견제 한번 해주고 잉크 채워주고 대시 댄싱 롤러, 아 맞았어요. 앞스매시 칠십팔 퍼센트. 오, 데미지 벌써 비슷비슷해졌습니다. 잡고 미던지고 up air nice 깔끔하게 들어갔죠? 백십육 퍼센트 nair 이후에 up air 맞으면 죽죠. 아 이게 뭔가요? 아 아이크 존나 엄청 세요. 해설을 좀 오래 쉬었더니 욕이 나오네. <laughs> 아래 던지고 fair 안 들어갔어요. 롤러, 아 너무 오래 걸렸죠. 아 뭔가요 이거. 위스매시 맞고 백사십삼 퍼센트. 이거 제대로 안 맞았기 때문에 sweet spot 안 맞고 사워 스팟 맞았어요. 폭탄 던져놓고 잉크 채워주면서 견제 다시 한번 들어가지고 백육십오. 아, 이거 up air는 죽죠. 잉클링 up air 데미지 엄청 세거든요. 날리는 힘. 잉클링 같은 경우에는 퍼센트를 쌓긴 굉장히 용이해요. 그렇기 때문에 역전할 겨-, 가능성 아직 있습니다. 칠십일 퍼센트. 뭐 조금 때리면은 데미지 어차피, 아 아, 좋아요. 복귀했어요. 기상공격. 아, 네어베어 콤보. 아, 너무 아픕니다. 체크인, 체크인 개념 없습니다. 그냥 자기 차례 때 오면 돼요. 지금 소드랩 선수가 우리 제롱자시 선수를 꺾으면서 십, 어, 뭐, 몇 강이? 삼십이 강으로 올라갑니다. 이런, 이런. 좋아요. 어, 맥 종점. 종점이면은 리틀맥이 좀 더 유리할 수 있거든요. 왜냐면은, 이제 저런, 아니다. 리틀, 아, 영링크가 더 유리합니다. 왜냐면은, 저, 이제 그, 영링크가 쏘아대는 저 스팸들을, 그 리틀맥이 피할 만한 플랫폼이 없기 때문에, 많이 영, 좀 영링크가 조금 더 불리하다 볼 수 있어요. 그 리틀맥은 지상전에서 십 최강자이기 때문에. 차지하고, 아, 반대로 쐈죠? 아, 옆필살기 날리고, 아, 위스매시 십칠 퍼센트. 곧 있으면은 케이오, 케이오 펀치 차거든요. 아, 카운터. 하지만 들어가진 않았고요. 오! 이 카운터! 아, 케이오 끝! 앞스매시 두 번, 날리님 세요. 두 번 배기는 거기 때문에. 아, 아래 강, 점프 아래 공격. 잘 들어갔고요. 카운터. 좋습니다. 영링크는 계속해서 좀, 아, 나 영, 영링크는 근접해서 싸우면 안 돼요. 영링크는 근접해서 싸우면 안 돼요. 리틀맥이 근접전에서 진짜 최강자이기 때문에 절대로 근접전 싸우면 안 됩니다. 영링크는. 어지간하면 뒤쪽으로 빠지면서 계속 경기를 풀어나가야 됩니다. 앞스매시 맞고, 앞스매시 맞고, 앞스매시 shield break! 차지해서 막 날려버리고. 아, 플랫폼 있어도 모른다. 어째서 눈물. 오, 케이오 펀치 콤보! 아, 까비! 아깝습니다. 해피 좋았어요. 씹스 선수. 미필사기 이거, 그렇죠. 미스매시로 delay catch 잘하면서 씹스 선수가 이 스톡 대 이 스톡으로 스톡 따라가줍니다. 퍼센트는 이십사 퍼센트. 나쁘지 않아요? 위필살기. 옆필살기로 때려주고 날아가요. 아, 씹스 선수 자꾸 아, 공중 아래 공격으로 때리려고 그러는데 느리거든요. 이거 반격 당해요. 또 당했어요. 앞스매시 또 맞았습니다. 이러면 방구 선수 이십육 퍼센트 많이 유리해요. 아래 틸트 대시 공격 안 들어갔고요. 어우, 불화살 이후에 대시 공격. 어우, 저 옆필살기 피하고 앞스매시 안 들어가죠? 아, 좋습니다. delay catch 앞스매시 좋았습니다. 방구 선수 계속해서 카운터 노리고 케이오 나왔어요. 케이오 이거 맞으면은 킬이, 아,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저 리틀 별로 안 해봐가지고 저, 저게, 저 킬란 잘 모르겠네. 아니, 에스아이피잖아. 씹스잖아, 씹스. 제가 또 이제 캐나다 쪽에 유학을 갔다 왔거든요. 저거는 씹스가 정확한 표현이 맞습니다. 좋아요. 이거 복귀 못하죠? 이렇게 되면 방구 선수가 바로 삼십이 강에 올라가게 됩니다. 씹스 선수 고생하셨습니다. 아니지, 저는 컬리 그리고 그 어포 apostrophe가 없구나. 나 그 capital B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컬리 B가 맞습니다.
웃음 아니에요. 웃음 아닙니다. 헛웃음. 쳇. 쳇. 어, 아시죠? 아닙니다. 치코 선수 조커, 그리고 포고 선수의 영링크. 어, 이번 경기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뭐, 뭐, 아, 씨발, 포켓몬이 존나 많아가지고, 씨. 아무튼, 천공산, 천공산, 맞아, 천공산이죠? 페어, 콤보 잘 들어갔고요. 하나 포켓몬 리그, 감사합니다. 위필살기 상대방 구르기 잘 캐치했죠, 포고 선수. 그리고 베어까지 콤보로 잘 들어갔고요. 불화살 계속해서 견제해주고, 레인스톰으로 상대방. 오, 이거, 아, 오! 위필살기 실수! 이거 변신할 거, 변신할 거 이거 게이지 계산 잘못했죠? 복귀, 바로 해버렸고요, 포고 선수. 좋습니다. 부메랑, 하지만 공중 뒤공격으로 상대방 날려버린 치코 선수고요. 별일은 일어나지 않았네요. A가 온 퍼센트 구십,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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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미스피아스, 아, 뭐야, up air? Drag down 시도해보려고 그랬는데 방금 약간 삥 났죠? 가운데 포켓몬 이름이요? 없는데? 아, 아래강 공격! 날아가죠? 뒤 잘 피했고요. 칠십구 퍼센트 대 백십구 퍼센트. 하지만 조커 같은 경우에는 아르센이 없으면은 킬 능력이 좀 딸릴 수도 있어요. 조심해야 됩니다. 어, 이야, 위필살기 하지만 들어가서 맞아줬고요. 불화살, A, A하, 밀로틱, 부메랑. 아, 지금 서로 숨막히는 애무 중이에요. 숨막힙니다. 와, 씨. 숨막히는 애무. 부메랑 날려주고, 폭탄 던지고, 어, 부메랑 이후에 페어. 아, 하지만 안 들어갔고. 아래 틸트, 아, 피하고, 피하고, 위필살기 콤보! 와, 드디어! 포구 선수가 일 킬 냈습니다. 아, 아니, 이거 그거잖아. 뭐 어때? 좋습니다. 옆필살기. 잡고, 위, 아래로 던지고, 페어 하지만 콤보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이거 상대방 기상공격 하는 거 읽어서 부메랑 던져놨죠. 좋습니다. 아, 공중 뒤공격 맞으면은 아파요. 점프, 위필살기, 아, 카운터! 들어가주면서, <laughs> 아니, 어차피 다 아마추어라고. 세상에. 정규 해설이 어디 있습니까, 난투판에. 좋아요. 치코 선수 팔십팔 퍼센트, 이 스톡에는 팔십팔 퍼센트 좀 위험합니다. 여기서 불화살한테 맞으면은 어쩌면은 페어 맞고 죽을, 어, 위스매시 맞고 아래 던지고 up air 하지만 테크 잘 쳤죠, 포구 선수. 잡고 아래 던지고 공중 앞공격.
정규가 아니야. 네, 다시 보기 남습니다. 부메랑 던지고, 오, 불화살 이후에 공중 중립 공격 하지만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잡고 앞으로 던져주고 불화살 하지만 먹어주고 폭탄! 아, 폭탄 빠르게 던졌는데 조금 아쉬워요. nair 구르는 거 불화살로 캐치. nair 잽 잘 맞고 nair로 다시 날려주고 불화살 복귀할 수 있죠? 둘 다 복귀할 수 있어요. 이거 아, 캐치 조금 아쉬워요. 좋아요. 공중 뒤공격 조커. 아, 테트라칸. 아, 눈물. 폭탄 던져놓고 부메랑 다시 한번 불화살. nair 안 들어갔고요. 부메랑 이후에 아, 대시 공격 하지만 A하로 카운터 쳤죠. A하가 한 대 맞으면 기분이 굉장히 나쁘거든요. 어, 좋아요. 아래 던지고 공중 뒤공격. 어, nair로 날려주면서 이번에는 포구 선수 차례. 폭탄 던져놓고 아래 스매시 하지만 안 들어가고 맞고, 아, 제대로 이후에 아래 스매시 좋았죠. A하 또 맞았어요. 기분 나빠요. 어, 잡기 피하고 공중 뒤공격. 위필살기 막혔죠. 오, 제자리피 좋아요. nair 잡고, 아, 하지만 안 잡혔어요. 이거 아, 와이어 잡기 안 들어갔고요. 칠십팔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 심지어 폭탄 먹어버렸습니다. 반역가드로. 반역 게이지 거의 한 구십 퍼센트. 한 대 더 맞으면 반역 게이지 다 나오거든요. 베어 맞으면 죽을 수도 있어요. 조심해야 돼요, 포구 선수. 팔십팔 퍼센트. 여기서 복귀. 어, 좋아요. 깔끔하게 복귀. 잽! 아, 하지만 잡히고 아래로 던져지고 up air. 아, 안 들어갔습니다. fair 좋아요. 오십오 퍼센트. 하지만 아르센 나왔어요. 아르센 나왔기 때문에 이제 포구 선수는 더 이상 밖으로 밀려나면은 안 되죠. 오, 좋아요. 콤보 좋아요. fair 들어간 이후 아래 tilt까지 콤보 깔끔하게 들어갔죠. nair 백 퍼센트. 부메랑 던져주고, 아, 공중뒤! 아, 이럴 수가. 치코 선수의 아르센 공중 뒤공격으로 포구 선수는, 아, 치코 선수가 그대로 삼십이 강으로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제외시키기.
아, 저는 우승 후보가 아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한 팔 강 안에 뭐 십육 강? 팔 강? 요 정도까지는 들 수 있는데 우승 후보는 아닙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어, 이번 맵은 소전장이죠. 소전장이고 맵은, 아, 잉클링과 루키나인데, 이제 이, 루, 잉클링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 공중 뒤공격, 저, 어, 저 스플래시토로 딱 치는 게 루키나의 공중 앞공격보다 이제 사거리가 길고 또 선딜이나 후딜이 훨씬 좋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잉클링이 아무래도 공중전에서는 좀 더 유리할 수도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특히나 스베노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공중 뒤공격을 굉장히 잘 활용한 선수이기 때문에 제대로 좋았죠? Up air 칠십이 퍼센트까지 fair 안 들어갔고요. 어, 지금 공중 뒤로 뛰는 거. 어, 뒤 돌아갔다 옆 tilt. 공중 뒤공격 환홍 선수 날려보내고요. 대시 공격.
어, 이거 좋아요. 위필살기 내려오는 거 잘 페어로 캐치했죠? 한홍 선수. 점프 앞공격, 뒤공격 쳐내고 복귀하죠. 폭탄! 오! 아, 하지만 아래 스매시는 피했지만 폭탄은 피하지 못했어요. 이거 잉크에 많이 묻히게 되면은 풀, 아! 아, 이거 아, 한홍 선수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었죠. 이거 루키나기 때문에 옆, 옆으로 복귀할 수 있는 수단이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폭탄을 맞는 눈물 나는 상황. 아래 공격 견제 좋아요. 옆 틸트 서로 상쇄됐고요. 팔십구 퍼센트 대 팔 퍼센트. 잡고 앞으로 던지고 이러면 잉크 살짝 묻거든요. 기분 나쁩니다. 오! 다운해요. 나이스. 다시 한번 페, 베어로 견제해봤지만 안 들어갔고요. 좋아요. 옆 틸트. 네어 견제 잘했고요. 백이십삼 퍼센트 잉클링, 그리고 오십삼 퍼센트의 루키나! 점프 있나요? 아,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복귀하죠. 공중 뒤공격. 어디까지 내려가죠? 아, 좋아요. 공중 뒤, 아, 하지만 스베노 선수의 공중 앞공격이 좀 더 빨랐습니다. 한홍 선수 공중 앞 맞고요. 점프 있나요? 점프 있나요? 점프 있으면 살죠. 하지만, 아! 스베노 선수 벽을 잡을 걸로 예상을 해서 잉크 충전을 깨 위스매시 맞고 했기 때문에 제대로 들어가진 않았습니다. 아, 공중 앞공격. 스베노 선수 백삼십육 퍼센트. 한홍 선수 지금 한 속 남았습니다. 위험해요. 잉클링 같은 경우는 이제 복귀방해 견제하기가 너무 어렵기 때문에 판정이 너무 좋죠? 아, 좋아요. dolphin slash로 킬 내주면서 한홍 선수 그래도 한 스톡은 따라가줍니다. 대시 공격, 공중 앞으로 견제. 오, 좋아요. 제자리에 놓고 공중 이 공격 잘 들어갔죠? 위스매시로, 오에스 위스매시로 저 이제 롤러 카운터, 아, 그니까 롤러에 이제 아, delay catch 하려고 그랬는데 제대로 안 들어갔죠? 폭탄 맞고 팔십삼 퍼센트. 구르기 좋아요. 공중 뒤공격, 아래강 공격, 공 뒤로 날려보내고 한홍 선수. 하지만 복귀했습니다. 잉클링 복귀 방해하는 거 정말 어렵거든요. 아, 위스매시! 파울해줬어요. 아, 이러면 죽을 수밖에 없죠. 스베노 선수 한홍 선수를 꺾으면서 한홍 선수를 꺾으면서 삼십이 강에 올라. 에휴, 게시판 관리자는 뭐 하는지
삼.
자고 있네요. 자면 어쩔 수 없지. 캡틴 팔콘과 커비의 대결인데 지금 보시면은 맵이 스매시 마을이거든요. 스매시 마을은 이제 아래쪽, 제일 아래에 있는 플랫폼이 좁아요. 그럼 아, 먹히고 뱉고 십오 퍼센트 대 영 퍼센트. 어, 대시 댄싱 아주 좋아. 커비가 hitbox 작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맵이 약간 황, 뭐지? 약간 오우! 이거! 아, 휘사기로 하지만 아깝습니다. meteor 잘 들어갔는데 퍼센트 낮았어요. 오, down air 이후에 무릎차기. 이거 확정 콤보죠?
아, 대난투 갤러리 분들. 아, 대난투 갤러리 유저분들 참아주세요. 아, 루리웹 유저분들이네. 아, 루리웹 유저분들 좀 참아주세요. 아, 정말로다가. 대시 공격 맞고 팔십, 팔십일 퍼센트 대 이십오 퍼센트. 좋아요. 오, 다운해요. Meteor. 엥? 유필살기? 아, 앞스매시 맞고 날아가죠. 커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존나 막 작고 약해 보이는데 데미지는 약간 저 몸체에서 나올지 나올 수 있는 데미지가 아니거든요. 특히나 대시 공격 같은 게. 저게 죽어? 이런 느낌이 되게 많아요. 앞스매시 막 대시 공격 이런 거 조심해야 됩니다. 옆필살기 무릎 안 들어갔고요. 이거 대시 공격 실수. 그럼 아래 강공 이후에 앞스매시 노려봤지만 커비 복귀 잘했죠. 오, 옆필살기 좋아요. 방금 먹히면 죽을 수도 있었습니다. 다운의 meteor 판정 이후에 윗스매시 독도킥 잘 들어갔죠? 베어 이장 에잇. 아, 옆필살기 다시 한번 잽 좋아요. 연타 잽으로 안 넣고 삼타 잽으로 넣었어요. 안전하게. 이장에 노리고, 아, down air로 이제 공중 아래 공격으로 상대방 때려지만 팔콘킥 좋습니다. 육십사 퍼센트 대 영 퍼센트 잡고, 아, 왜 안 잡혔지? 이게 후딜레이가, 저게 데미지가 정말 센데 후딜레이가 말도 안 되거든요. 커비. 요즘 커비 혐캐입니다. 여러분들 잘 알아두세요. 커비 같은 경우는 이제 약간 약 보이기 쉬워. 핑크색에다가 동글동글하고 약해 보이죠? 약해 보이는데 데미지가 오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그렇죠. 기술 이름이 이게 하나하나 다 있거든요. 복귀하고, 저 커비 down air 같은 경우에는, 커비 공중 아래 공격 같은 경우에는, 아, 공중 아래 공격 같은 경우에는 meteor 판정이 약간이나마 있거든요? 프린이요? 프린은 누가 씁니까? 스네이크급은 아니지. 에이, 선 넘었지. 저 사람 내가 봤을 때 스네이크 유저다. 내가 봤을 때 그래요. 저 사람들 스네이크 유저다. 내가 봤을 때. 여러분들 친코 물어봐 놓으세요. 네, 저도 봤어요. 분명 뱀 쓸 거임. 어? 먹히고 뱉고 십삼 퍼센트 옆필살기 잘 피했죠? 좋습니다. 공중 공격. 아, 팔콘킥 날려보내고 여기서 여기서 슈앱 선수 점프 한 번 더. 아래 스매시. 아, 안 걸렸어요. 아, 공중 기공격 잘 때렸죠? 요거 요거 어떻게 어떻게 마무리하죠? 어? 다운 틸트 안 들어갔고요. 보시면 하쿠라 선수 같은 경우에는 약간 가드를 잘 안 쓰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제 슈앱 선수가 위필살기로 상대 끝내려고 하지만 제대로 피로, 아, 제대로 피로 그냥 회피로. 와, meteor! 커비가 사라졌습니다. 이렇게 되면 슈앱스 선수가 커비의 하쿠라 선수를 꺾고 삼십이 강으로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아, 억울하네, 억울해. 억울하다. 이번 경기는 레미와 롭의 대결이고요. 종점이죠. 멋진 시합해요. 여러분들 시작할 때 멋진 시합해요. 혹은 이제 내전 같은 거 할 때 그러잖아요. 아니면 혹은 랩매에서 반갑습니다 이러잖아요. 솔직히 누가 그런 생각 하겠습니까? 난 너를 찢어 죽이겠다 이런 생각밖에 안 하면서. 거짓말쟁이들. 좋아요. 십 퍼센트 대 영 퍼센트. 쿠파 주니어 주니어 하나 내뱉어주고 박히고 베어 베어 한 번 더. 아, 업에 맞았어요. 저 타격감 오지거든요. 존 선수가. 오! 아, 하지만 로비죠? 롭 up air가 진짜 타격감이 싸보지거든요, 여러분들. 좋아요. 대포 하나, 쿠파 주니어 주니어. 오히려 존 선수가 먹었고 복귀할 수 있죠? 잡아서 던져버리겠다. 이게 가장 솔직한 거죠. 오, 베어! 오, 좋아요. 이거 스테이지 meteor 나왔어요. 벽공으로 킬 내준 웨키 선수. 위로 복귀하고, 어! 아, 로비죠. 로비이기 때문에 살 수 있어요. 요거 웨키 선수 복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존 선수 따라가주면서 앞스매시 먹여주고 네요? 네요? 어, 멜롱멜롱. 좋아요. 아, 미스매치 맞고 날아간 거 캐치하나요? 아, 옆에 사이로 캐치해보려고 했지만 웨키 선수, 쿠파 주니어 같은 경우는 이제 버티컬, 어, 옆으로 음, 옆, 뭐라고 하지? 수평 움직임이 좋기 때문에 상당히 저런 거 피하기 좋죠. 어, 이거 버렸어요. 맞으면 아프거든요. 옆에서 맞으면은 엄청 멀리 날아갑니다. 아, 레이저까지 맞아주면서 존 선수가 웨키 선수 한속 따라가줍니다. 팔십구 점 삼 퍼센트. 그럼 뒤공격 맞아주고 요거 nair nair 한 번 더 안 들어갔고요. 잡기 잘 피해준 웨키 선수. 공중 뒤공격 날려주고, 아, 공중 뒤공격 끝까지 따라갔죠, 웨키 선수. 저렇게 진짜 끝까지 따라와서 상대방 추격해주는 공중, 아니, 그 복귀방해 같은 경우에는 정말 파괴하기 힘들거든요. 예측도 힘들어요. 설마 여기까지 오겠어? 이런 느낌이 들거든요. 어, 아래 스매시? 아니고 앞 스매시. 여러분들 니건 금지입니다. 니건 금지예요. 니건 금지입니다. 니건 금지입니다. 오 초 밴이에요. 게시판 관리자 일어났어요. 레이저, 공중 뒤공격. 재미없는 드립도 금지입니다. 저는 지금 어, 굉장히 지금 어, 아주 공적인 자리에서 이렇게 어, 열심히 이렇게 해설을 하고 있는데 저런 재미없는 드립을 치다니. 웨키? 무슨 일이죠? 일지 맞잖아. 웨키. 웨키 사. 어쩔 수 없어요. 요거는 아, 앞스매시 들이 맞으면은 나갈 수밖에 없죠? 왕이 넘어지면 킹콩.
뭐더라 저게? 클라우드? 하늘지지 커드라고? 미쳤네. 아, 존목 천해. 아, 게시판 관리자는 뭐하죠? 지금 게시판 이용자들이 서로 이렇게 친목을 하고 있는데 여기 친목 허용 안 되는 게시판 아니었나요? 좋습니다. 클라우드 위필살기 벌써 맞아주고, 오! 공중 뒤공격. 메테, 아, 메테오레. 뭐더라? 드래그다운 이후에 콤보 잘 들어갔죠? 멋있었어요. 잡고 뒤로 던져지고 베어 안 들어갔고요. 공중 존입 공격 잘 맞고, 하지만 저 이쑤시개 같은 작은 칼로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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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거 커드 선수가 이겼습니다. 와, 개멋있다 진짜. 아니, 메타나이트 저거 up air 일곱 번 때리고 위필살기 때리는 거 존나 어렵고 존나 멋있는 거거든요. 많이 해봐서 알아 내가. 메타나이트 많이는 아니고. 좋아요. 아래 스매시 잘 맞고 앞 스매시 하지만 조금 delay catch 느렸어요. 고래다 안 들어갔고요. 제드래피 공중, 아, 대시 공격. 오우, 아래 스매시 잘 들어갔죠. 커드 선수가 유진 선수를 먼저 리드하고 있어요. 유진 선수에게 피해주고 흉짜배기 잘 피해주고, 아, 흉짜배기 기 플랫폼에 잘 착지. 셔플루프로 복귀 잘한 커드 선수. 아, 하지만 아래 스매시 맞았죠. 아픕니다. 흉자 배기 아래 앞스매시 잘 맞고 윗스매시 대시 공격 이후 윗스매시 잘 들어갔죠. 아, 강한 흉자 배기 이기 좋아요. 대시 공격 up air 한번 안 들어갔고요. 흉자 배기, 아, 위필살기 안 들어가고 up air 한 번, 두 번, 세, 아, 아깝습니다. 대시 공격 up air 한 번, 아, 한 번. 좋아요. 어, 좋아. 앞스매시 막 delay catch 깔끔하게 했죠. 커드 선수. 하지만 흉자배기 맞고 날아가버린, 아, 중리필 이름 몰라요. limit로 맞았어요. 뒤로 던지고, 어, 복귀하죠. 셔플루프 역시, 아, 성능 확실하구만. 코코다 고래다 고래다 복귀 잘해주고 좋습니다. 메타나이트 서로 견제 중이에요. 필살기 고래다 파환격이라고 금원십 미스매시 아래로 던지고, 아, 배우 안 들어갔고요. 제대로 좋았죠. 유주인 선수. 네요. 아, 그래라라, 아, 한 대 맞으면은 복귀 못하게 되고 흉자.
커드 선수가 유진 선수를 꺾으면서 삼십이 강에 올라갑니다. 축하드립니다, 커드 선수. 디바인 블러드라인즈요? 아, 피카츄와 포켓몬 트레이너. 아, 이 무슨 운명의 장난이죠. 임혜진 선수의 포켓몬 트레이너 그리고 김도환 선수의 피카츄. 아, 점프. 전기. 백, 아, 저기 뭐다, 십만 볼트였나? 아닌가? 아, 기억이 안 나네. 아무튼 피카츄와 포켓몬 트레이너 대결이죠. 제가 피카츄를 잘 모르기 때문에 매치업까지는 잘 모르겠고요. 아, 좋아요. 삐삐. 이제 피카츄가 굉장히 좀 약간 유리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이상의 풀 같은 경우에는 이제 hitbox 좀 크기 때문에 크고 가벼워요. 그렇기 때문에 피카츄한테 잘못 걸리면은 순식간에 죽을 수가 있죠. 아래 던지기. 오! 밀사기! 와, 얼리 킬 빨리 냈어요, 임혜진 선수. 구 퍼센트밖에 잃지 않았습니다. 삐삐. 모르겠으면 피카츄 유리 맞지. 좋아요. 네어. 공중 공격. 콤보 안 들어갔고요. 공중 뒤공격 한 번 더. 두두두두. 한 번 더. 아, 피카. 좋아요. 오, 플레어 드라이브. 약간 좀 멋있어 보이라고 오까지 넣었는데 사실 별일이 없어 조금 슬프네요. 잡고 아래 던지고 공중 앞. 좋아요. 패링 좋았습니다. 저기, 저기 전기 쇼크였나? 다운 에어. 공중 공격 견제해주는 피카츄 하지만 콤보 넣어주고 있는 꼬부기의 임혜진 선수. 이상의 풀로 바꿨습니다. 조심해야 돼요. 잡기 하면 다음 아까 전같이 콤보인데 슥슥 맞고 죽을 수도 있거든요. 피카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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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삐 피카츄. 오! 다운 에어가 아니고 bair. 잘 들어가주면서 벽 맞고 튕겼어요. 오! 스매시 잘 막았죠. 이거 맞았으면은 큰일 날 수도 있었습니다. 콤보. 오, 좋아요. 루프 콤보 잡고 다시 한번 nair 잡고 밑틸트였네요. 잡고, 아, 잡고 밑틸트 nair. 와, 루프풍 오졌습니다. 김도환 선수. 삐삐. 공중 뒤공격 nair로 때려주면서 바깥으로 끌고 나가려는 김도환 선수. 하지만 임혜진 선수 에스디에이 잘 쳤죠. 좋아요. 삐까 복귀. 아, 좋습니다. 임혜진 선수가 다운 에어. 저 잘못 맞으면은 골로 가거든요. 판정도 엄청 넓은데 안전해요. 저런 식으로 절벽했으면은. 피카츄 피카츄 피카츄. 다운, 아, 공중 뒤공격 날려주고 피카츄 날려주고 앞스매시 하지만 안 닿았습니다. 어?
어! 덩굴채찍 한 번 더! 아, 안 돼. 어, 덩굴채찍 한 번 더! 아, 페어인가요? 덩굴채찍 아니었나요? 복귀하죠? 여기서 리자몽으로 바꾼 이매진 선수. 노리는 거는, 그죠? 오에스 위스매시? 오에스 위스매시 정말 빠르거든요. 이거 피카츄! 아, 백마. 정, 번개 안 들어갔습니다. 어, 잡히고! 우와! 조질뻔. 공중 공격 살짝만 맞았어요. 공중 공격 살짝 맞았습니다. 김던 선수. Spacing 잘해주고 있어요. 앞스매시! 이거 sweet spot 맞으면서 이매진 선수 위험해졌습니다. 오히려 아까 전 처음에 되게 좋았거든요. 하지만 지금 스톡 리드 당하면서 위험해졌어요. 이매진 선수. 잡고 뒤로 던져주고, 아, 킬 났어요. 이상의 풀 뒤던지기 킬 정말 잘 나오거든요. 소문 잘 났습니다. 삼십이 강 바로 진행하려고요. 삐삐 잡고 아래 던지고 공중 위 안 들어갔고요. 어, 베어 베어 좋아요. 베어루프 잘 들어갔습니다. 네요. 공중 뒤 공격. 아, 자꾸 베어랑 네어랑 막 공중 뒤 공격, 공중 루프 자꾸 제가 이거 자꾸 어? 해설 좀, 아, 해설이래. 말 좀 이상하게 하는데 여러분들 이해해 주시 바랍니다. 오랜만에 해설이라서 자꾸 이게 헷갈리네요. 삐까 피카츄 좋아요. 공중 앞공격 잘 피해준 김던 선수. 어, 잡히고 아래 던지고 공중 위가 아니고 덩굴 채찍이었네요. 아, 덩굴 채찍 가지면 안 들어가고 대시 공격 김던 선수. 어, 공중앞 안 들어갔고요. 공중 뒤 한번. 어, 번개 안 들어갔습니다. 리자몽 리자몽. 어, 이거 아, 이거 꼬리 sweet spot 맞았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어요. 이거 복귀하나요? 어, 복귀하네요. 복귀하네. 복귀하네. 네, 조심해야죠. 오우, 옆에서 맞았으면 골로 갑니다. 피카츄 배나 만져야겠네요. 어, 이거 위로 던져지면 끝나죠. 아, 이매진 선수, 김도원 선수를 잡아내면서 삼십이 강으로 올라오게 됩니다. 축하드립니다. 아이, 김도원, 이매진 선수 축하드립니다. 잘했어.